아, 개무서운데? 아, 그냥 눈 딱 감고 가야겠다. 뭐야, 안 나오는데? 뭐야? 오, 씨발 깜짝이야. 어? 왜 안 열려? 열쇠. 어? 아, 여기다. 아, 여기다, 여기다. 오케이, 오케이. 좀 그렇다. 아, 이거야, 이거. 이렇게 하고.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오씨. 아. 어? 왜 이렇게 부족하지? <laughs> 아, 이렇게인가? 어, 아닌데? 완벽하게 이해해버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끌고, 아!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어? 이거다. 나이뚜. 오. 어, 아니 이거 낙댐인데? 오씨, 깜짝이야.
아, 뭔가 불쌍해. 어, 어, 여기, 여기서 나와야지. 아, 아, 무서워. 아, 진짜 에바야. 아, 깜짝이야. 아, 개무서운데? 아, 씨, 조금씩 가니까 더 무서워. 아, 그냥 눈 딱 감고 가야겠다. 으, 으, 으. 뭐야, 안 나오는데? 뭐야? 오, 씨발, 깜짝이야. 아, 씨. 어, 에, 됐다. 오, 와, 깜짝이야. 오, 씨, 깜짝이야. 여기서, 오, 씨, 어디? 어, 이거 에바잖아. 항상 벽을 등져야 돼. 아, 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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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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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들어가, 들어가, 뭐해. 씨, 뭐 어디야? 여기 어디야? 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침착해, 침착해. 침착해, 침착해, 침착해. 침착해, 침착해. 침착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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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착해. 침착해, 침착해, 침착해. 침착하면 살 수 있어. 씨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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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오. 침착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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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착해. 침, 침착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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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착해. 어, 잠깐만, 잠깐만, 일로, 일로 가야 돼, 일로 가야 돼. 침, 침착해, 침착, 침착, 침착해, 침착해. 침착해. 오, 씨발, 깜짝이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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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잠깐만, 잠깐만. 오, 오. 아니, 느려져. 뭐야, 뭐야. 아, 잠깐만, 잠깐만. 오, 오, 오. 왜 안 내려? 왜 안 내려와? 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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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는 줄 알았다. 진짜로. 와, 나 이런 방 분위기가 더 무서워. 아, 문 닫고 와야겠다. 천, 천천히 걸어, 천천히. 누구 있을지도 모르니까. 문이 안 열리는데? 와, 이런 데서 어떻게 사냐. 벽을, 벽, 벽을 등져. 씨, 깜짝이야.
You opened my case.